<clears throat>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제 16장 마태복음 16장으로 넘어왔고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으로 치면 2년차, 풀타임 2년차로 이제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우리 교회 개척하고 그 일정이랑 거의 맞먹는 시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제 1년 지났고 2년차 들어와서 이제 3년 내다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3년차가 되시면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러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예수님이 공생애 준비하시고, 물론 준비하시기 전에 이제 탄생하시고 피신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어린 시절, 유년 시절 보내시고, 공생애 시간 준비하시고 30세에 공생애 시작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공생애 준비할 때에 세례 받으시고 광야 들어가 시험 받으신 것, 뭐 요런 이야기들 정도, 가나의 혼인잔치 정도 정리가 될 거고요. 1년차 또 2년차 풀로 지나면서 거의 풀로 2년이라는 세월 동안, 시간 동안 예수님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이건 이미 전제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오늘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사악한 인간들인지를 볼 수 있고요. 또 그들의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미 2년 동안 충분하다라는 말은 여러 번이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사람이라는 존재는 한 번 기적을 경험하면 두 번째는 더 센 기적, 그 다음엔 더 센 것, 그 다음엔 더 많은 횟수를 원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말하는 충분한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다는 얘기는 주님은 단 한 번의 기적을 베푸시더라도 그것이 이 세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세상적인 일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늘로부터 왔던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기적과 이적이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건 제가 여러분에게 동의를 구할 일도 아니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된 대로 단 하나의 이적과 단 하나의 표적일지라도 그것이 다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그것 하나로 충분했다라는 얘기죠. 근데 그걸 여러 번을 펼쳐 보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보여주시고 이미 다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등장을 하고 있는 16장이 시작되면서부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아주 집요하게 쫓아다닙니다. 여기서만 등장하는 게 아니라 여기 전, 이후로 또 등장을 하고요. 계속해서 예수님을 시험에 들게 하려고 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무엇을 요구하느냐 하면 이적과 표적을 구합니다. 이미 앞서서 요나의 표적 이야기는 앞서서도 이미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다 먼저 번에 또 요나의 표적 해가지고 솔로몬보다 큰 이로써 예수님이 증명이 됐어요. 이미 다 증명이 돼 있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또다시 다가와서 요구합니다. 표적을 보여달라. 의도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와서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험하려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요 사악한 표정과 표정 관리하면서 주님께 다가와서 요청하고 있는 이 아주 견고한 말투들, 여러분 좀 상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표정 지으면서 아닌 듯 하면서 주님께 와가지고 표적을 좀 보여달라. 마치 그러면 내가 당신을 인정하겠노라 내지는 뭐 믿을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만 이미 속에서는 시험을 하려고 덤비는 거죠. 압니다. 목사한테도 얘기할 때도 그렇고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도 그렇고 이게 진심인지 아니면 시험해 보려고 하는 얘기인지 다 알죠. 그래서 이제 목회하면서도 그렇고 인간관계를 맺으면서도 그렇고 그거를 구분해내면서 그걸 조절해야 되는 게 이 사람들의 큰 숙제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이야기하기 전에 저는 누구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으냐 하면 이건 뭐 본문이 가지고 있는 의도입니다. 16장이 넘어가기 전에 15장까지를 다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누구 때문에 등장한 거냐 하면 본문의 편집상 바로 앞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 또 그보다 더 앞에 나와 있는 귀신 들린 딸을 가지고 데리고 있었던 한 비참한 엄마 이야기, 그 다음에 이어서 많은 병자들이 와가지고 주님께 고침받았고 4,000명 그들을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죠. 왜입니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하고 지금 비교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먼저 15장에 그들을 표현을 해냈고요. 그 다음 16장 넘어오면서 그 사람들과는 달리 더군다나 그 사람들은 누굽니까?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이방인들 중에 병 고침 받으러 나와 있는 무수한 무리들과 배고픔을 참지 못할 인간적인 아주 연약한 존재였던 4,000명의 무리들, 뭐 어린아이고 여자까지 포함하면 더 많겠지만 그들이 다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과 이 유대인이라고 일컬어지고 있는 소위 말하면 사두개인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것을 지키겠노라고 하나는 권력과 플러스 시켰고 하나는 전통이다 해가지고선 장로들의 유전 전통들을 붙잡아가지고 말씀을 붙잡고 있고요. 말씀을 어느 정도는 붙잡고 있다라고 했는데 문제는 이방인들보다 더 사악할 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보다 더 곤고하고 더 형편없는 반응들, 아주 빈곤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게 대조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선 부분에 말 못하는 사람, 장애인, 다리 저는 사람, 맹인, 기타 여러 가지 장애와 문제와 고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15장 29절부터 31절까지 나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나와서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었죠. 엎드렸습니다. 그때 주님이 직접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 다음 그들이 반응을 보입니다. 31절에 15장 31절에 이렇게 반응을 보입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게 됐고요. 장애인이 온전하게 됐습니다. 다리 저는 사람이 걷게 되었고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자기가 직접 경험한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그걸 본 사람들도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광 돌린 무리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침받은 무리도 맞습니다. 그걸 본 무리도 맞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무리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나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시험하려고 덤비는 자들이라고 기록이 그냥 끝나버립니다. 또 한 무리는 누구죠? 4,000명입니다. 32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왜 불쌍히 여겼습니까? 먹을 게 없어서요? 안 먹어서요? 아니요. 이건 긍휼히 여겼다는 얘기거든요. 긍휼히 여겼다는 건 끝난 겁니다. 예수님이 긍휼히 여겼다는 얘기는 내가 책임지겠다는 얘기거든요. 그 배를 골고 있는 무리 4,000명을 불쌍히 여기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야, 저들이 나를 따라다니느라고 사흘을 굶었구나. 바로 그렇게 굶으면서도 불평과 원망 한마디 없이 나를 따라오고 있구나. 그게 긍휼히 여김받을 만한 이유지요. 한 끼만 굶어도 난리가 날 텐데, 심지어 교회에서 반찬 하나 나오는 거 가지고 뭐 이런 게 나왔네 저런 게 나왔네 말들도 많고 누가 뭐를 하네 어쩌네 뭐 말이 수도 없이 많지 않습니까? 한 끼 굶었어. 한 끼 굶어도 교회에서 한 주 식사 공급이 안 된다고 아우성 치는 걸 봤어요, 제가. 물론 다른 교회 얘기지만, 예, 한 끼만 굶어도 뭐 난리가 날 판인데 사흘을 따라다니면서도 여기 어떤 누구도 그에 대한 불만이나 불평을 내놓고 뭐 이딴 게 다 있어 하면서 걷어치고 돌아간 게 아니고 3일 동안 따라다녔다는 거예요. 그건 내가 먹고 얻어먹으려고 다닌 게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주님이 그걸 본 거지요.
네가 지금 빵 얻어먹고 배불렀으니 그 빵 또 얻어먹으려고 왔구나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지금 정말 빵을 얻어먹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주님을 얻으려고 왔다라는 게 증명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야, 내가 그냥 못 보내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15장 31절에 그 기적과 표적을 보고 당한 사람들도 아니고 경험한 사람들도 아니고 보고 온 무리가 함께 놀랍게 여겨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렸고, 32절에는 그 4,000명이 넘는 인원들이 주님을 따라다니며 사흘 동안 굶었으나 원망과 불평이 아닌 그래도 주님이 생명의 양식이라는 걸 믿음으로 따라다녔던 그들과는 달리, 이 얘기입니다. 그들과는 달리 16장 1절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과는 달리 그렇게 이적과 표적이 나타나지도 않고 있는 상황에서 3일 따라다니며 굶으며 따라다녔던 그들과 달리, 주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들과는 달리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와서 표적 보여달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왜 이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러는 겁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믿음이 없다라는 식으로 피해가려고 표현하지 말고 아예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표적을 보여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안 보여줬습니까? 예루살렘에서 1년 차에 8개월 동안이나 어마어마한 표적을 보여줬습니다. 예루살렘에서요. 여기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다 예루살렘을 거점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8개월이에요. 1년 차에 8개월 동안 성전 들어가 성전 뒤집어 엎으시면서 그 이후로 예수가 어떤 놈이야 라고 집중이 됐는데 죽은 사람 살리죠. 막 병자가 낫죠. 뭔 이적과 표적이 왜 없습니까? 다 보여줬는데. 답은 나왔어요. 안 믿겠다는 거거든요. 싫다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뭐 어떤 표현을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 대해서. 안 믿겠다는 거죠. 싫다는 거죠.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거기다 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믿지 않으려 하는 자들. 그걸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이들의 현실, 이들의 상황. 이미 앞선 본문에서도 나와 있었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자들이라. 믿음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좀 완화된 듯 보이지만 아예 믿지 않으려고 하는 정말 믿음 없는 자들이죠. 믿지 않으려고 하는 진짜 믿음 없는 자들. 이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들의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믿음이 아예 없는. 왜입니까? 믿지 않으려고 하니 아예 믿음이 없는 상태. 그리고 그들을 어떤 표현으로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라고 분명히 주님이 3절 뒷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이 시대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보면 모르냐 이거죠. 내가 지금 와가지고 2년차 다 돼가고 있는데, 아니 2년차가 지금 풀로 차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 보여준 이 시대의 표적은 보고 믿으려고 하지 않으면서 뭔 표적을 또 보여달라고 하는 거냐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수많은 이적들과 표적들을 다 보여주신 거죠. 경험했습니다. 다 봤어요. 들어서 알고 있고 자기 주변에 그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또 널려 있습니다. 근데 직접 예수 앞에 나와가지고 아주 대놓고 표적과 기적을 구하죠. 뭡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라고 정리 끝내버리십니다. 표적을 구하는 자들이죠. 그리고 결론적으로요, 참 비참하기 이를 데 없죠. 너무 무서운 말이기도 하고요, 안타까운 말이기도 하고 두렵습니다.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말씀을 잘 지키고 있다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렇게 자신들을 위로하면서 여전히 자신들의 의를 챙기면서 나는 이렇게 행하고 있다라고 드러내 보이겠죠. 그렇죠. 무슨 짓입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짓입니까? 자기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 그 의로움이 예수님의 표적보다 더 강력하다라는 거죠. 내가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십자가보다 더 강력하다는 겁니다. 내 의가 그 예수의 은혜보다 더 강력하다라는 거죠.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특징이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 유대인, 선택받은 무리라고 할 수 있는 유대인, 하나님이 세계 선교의 꿈을 가지고 제사장 나라로 선택을 했던 유대인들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어마어마한 일이죠. 비참한 일이죠. 그렇게 보면 하나님이 구원받기를 원하여 택하신 그리스도인의 무리인 교회라고 하면 무조건 다 구원받을 것 같으나 그 교회 안에도 이런 바리새인들이 있다는 얘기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특징이 뭡니까? 믿지 않으려고 하니 믿음이 없어 표적과 충족과 만족을 구하는 자들인 거죠. 자신의 의를 쌓아서 예수님의 이적과 표적은 경험할 수 없으니 자신의 의를 더 많이 쌓아서 내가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라는 걸 가지고 만족을 삼아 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 쫓아와 가지고 표적과 이적을 구하는 것처럼 자신들이 믿어보겠다라는 것처럼 척하면서 예수님께 요구하지만 그러나 실질로 믿을 거는 아니고 내가 그러면 빼도 박도 못하게 나를 증명해봐, 내게 증명해봐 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죠. 뭐 오늘날 교회에서 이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나 다를 바 없지요.
내가 이 교회에 다녀야 되는 이유를 이야기해봐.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는 이유를 이야기해봐. 라고 여기서 이유를 찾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찾지요. 교회에 와가지고 찾습니다. 아니요. 그 이유는 자신에게서 찾아야죠. 말씀을 봤다면, 말씀을 알았다면 내가 얼마나 큰 용사가 되려고 아둥바둥 치면서 자기 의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문제가 닥치면 부딪히면서 튕겨져 나갑니다. 그러면서 깨달아지게 되죠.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존재로구나. 아, 내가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구나. 라고 겸손하게 인정을 하면서 그제서야 주님의 표적과 이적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여 내가 구원받아야 되는 존재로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이들에게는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요나의 3일 표적입니다. 요나의 3일 표적이라는 얘기는 다른 게 아니거든요. 요나의 3일 표적은 지금 여기서 신약시대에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시지만 이건 선지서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이미 니느웨에 가가지고서 예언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에 니느웨의 백성들이요, 사악한 니느웨의 백성들입니다. 죽어 마땅한 니느웨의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거기까지 보자고요. 요나가 어떻게 했는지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요. 근데 예수님이 그 요나의 이야기를 끌어당기십니다. 그리고 요나의 표적이라고 이야기한 거는 3일 표적입니다. 물론 이건 예수님의 생애에 있어서 3일, 죽은 지 3일 후에 부활하여 생명이 되시고 은혜가 되시고 진리가 되신다라는 영적 진리를 담고 있으나 문제는 뭡니까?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요나와 같은 선지자가 이미 이야기한 진리의 말씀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도 않는 것이니, 너희들은 말씀을 연구한다고 하지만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믿지도 않고 있는 존재들이다. 그러니까 뭔 얘기입니까? 말씀 아무리 많이 공부해봐야 소용없다. 양적인 이야기라는 게 본질적으로 너희들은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 역시 그 성경도 뭐합니까? 자기 의로 쌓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3일 표적으로 와가지고 지금 돌아다니고 계시는데 그걸 보고도 지금 못 알아먹고 있고, 요나 선지자가 예언서를 통해서 이미 얘기했는데 그걸 공부했다고는 하는데 알아먹지 못하고 있는 그들의 현실. 그리고 심지어 요나는 니느웨 가가지고 니느웨에 죽어지고 썩어질 백성들에게 얘기했을 때 그들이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돌아오지 않고 있구나. 뭐 더 여기서 뭔 얘기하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얘기 끝나고 떠나가시니라.
그래서 오늘날에는요, 주님이 떠나가는 걸 볼 수는 없으니 내가 떠나가는 거죠. 본인이 가는 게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나의 3일 표적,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3일, 뭐 역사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너희한테 보여줄 건 이것밖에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걸 믿으라는 거죠. 요나의 3일 표적 믿고 예언서인 요나서를 믿고 그게 바로 나를 이야기한 거라는 걸 믿고 이제 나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 것이지, 그게 내가 하늘로부터 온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이미 4,000명 먹이면서도 내가 얘기했고 그들은 다 받아들였다. 그러나 지금 너희는 안 받아들이고 있는 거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말씀을 잘 연구했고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아니죠. 말씀을 믿지는 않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미안한 얘기지만 요즘 우리 하는 말로 하면 통성경 학교도 제대로 졸업도 못한 인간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을 통으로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전체로도 볼 수 없고 전후 좌우 문맥조차도 연결이 안 되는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얘기죠. 이게 결국 그들의 나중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교회 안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문제죠. 우리 안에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거죠. 자꾸 표적을 보여달라는 겁니다. 내가 보고 만족할 만한 것과 내가 보고 이해하고 수긍할 만한 것들을 내게 보여달라는 겁니다. 뭘 보여줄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이 있다는, 우리 교회가 이렇게 잘 나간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훌륭한 분이라는 걸, 아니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부자라는 걸, 그런 걸 뭐 보여줘야 될까요? 아니면 이 교회가 이렇게 따뜻하고 이렇게 좋은 교회라는 걸 보여줘야 될까요? 아니요. 주님은 그런 버러지 같은 너를 사랑해 주신다라는 거 보여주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은 너 같은 악한 죄인을 구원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것과 밖에는 보여줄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밖에는 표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분이 니느웨 가서 그들을 구원해 냈다는 거. 이거밖에는 보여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바로 바리새인이고 네가 바로 사두개인이고 네가 바로 니느웨 백성이다. 그러니까 그건 예수를 받아들이는 방법밖에는 없다. 나를 설득 내지는 나를 이해시키고 나를 만족시키고 나를 충족시키는 것이 복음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이, 내가 주님을 인정하는 것이 복음이다라는 사실을. 그래서 바로 그 뒤에 이어서 이야기한 겁니다. 고침받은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4,000명 무리가 3일 동안 배를 고르면서도 주님은 나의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따라다녔던 그들. 그들 입에는 어떤 요구도 없었습니다.
공동체에 대한 어떤 요구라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요구가 있었던 것이 아니죠. 그냥 은혜만 사모하면서 쫓아다녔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과도 달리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이렇게 믿음 없는 모습, 말씀을 아는 듯한 말씀을 전혀 모르는 채로 주님을 외면했고 그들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를 대상으로 시험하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왔고 결국 그들은 시대의 표적도 구분할 수 없는 맹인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결론은 뭡니까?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주님이 떠나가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얘기하겠죠. 내가 그를 끝까지 안 따라갔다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러나 주님은 얘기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떠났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런 운명이 되지 않고 우리의 성도들이 이런 모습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근거로 삼아야 되는 건요, 요나의 3일 표적입니다. 말씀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것이 정리 끝내는 겁니다. 3일 표적, 요나가 이야기한 보여주고 말한 3일 표적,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고 더 이상 어떤 표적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생명과 은혜다. 말씀을 통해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다. 말씀을 통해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일이다. 말씀을 통해 예수를 믿는 것이 주님 우리를 떠나가지 않는 유일한 이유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요나의 3일 표적은 구약성경을 통으로 구약성경 전체를 이해하지 못하면 예수 알아볼 수 없습니다. 예수는 그냥 표적 덩어리로 밖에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것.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요, 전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가 나의 생명, 나의 구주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자들이지 표적을 구하는 믿음 없는 악한 세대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한 주님의 은혜로 주님이 내게 생명의 표적이고 주님이 내게 생명의 증거라는 사실을 고백하시면서 오늘 한날 구원의 고백으로 여러분의 만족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떠나가지 아니하도록 여러분이 주님 곁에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 오늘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